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김채원 마케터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은 보셨을 카카오 비즈보드 광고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비즈보드 광고는 카카오톡 채팅창 최상단에 노출되는 광고로 일정 시간마다 새로운 배너로 변경되어 노출됩니다. 구글 광고 못지않게 타겟팅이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관심 있어 하고 실제로 또 필요로 하는 광고를 노출시킬 수가 있습니다. 나의 관심사에 따라 비즈보드 영역에 관련된 배너가 뜨게 되는데요. 불특정 다수에게 광고를 노출시킬 수도 있지만 원하는 타겟층이 확고하다면 그 타겟에게 집중적으로 노출시킬 수 있는 정밀한 타겟팅이 가능한 매체입니다. 카카오톡 서비스는 모바일과 PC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 거 알고 계시죠? 모바일 버전에서는 비즈보드, PC 버전에서는 하단 배너 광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둘 다 좋은 광고 매체이나 경험상 하단 배너보다 비즈보드에서 조금 더 좋은 효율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카카오톡 메신저 서비스의 특성상 PC보다는 모바일 이용자 수가 훨씬 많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노출되는 비즈보드 광고에서 확보할 수 있는 모수도 역시 넓습니다. 비즈보드는 카카오톡 채팅창 최상단 영역뿐만 아니라 다음 앱, 웹툰, 그 외 카카오 주요 서비스에도 노출이 가능한데요. 필요하다면 더 많은 게재 지면에도 광고를 노출할 수 있습니다. 광고를 집행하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타겟이 어떻게 되는지를 먼저 체크하고 알맞게 설정하여 집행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겠죠. 비즈보드를 클릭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광고주 웹사이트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외에도 애드뷰나 채팅창, 카카오 커머스 플랫폼, 샵탭으로도의 연결이 가능합니다. 랜딩 방식을 변경해 주시는 게 사용자로 하여금 우리가 원하는 액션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테스트를 먼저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운영 방법입니다. 모든 광고를 세팅하기 전에 목적과 타겟을 명확히 구분 짓고 시작해야 하는데요. 이에 따라 노출, 타겟팅, 소재 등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광고의 목적과 타겟이 설정되었다면 캠페인을 세팅해 주시면 되는데요. 광고의 목적과 타겟에 따라 지역, 기기, 게재 지면, 성별, 연령, 관심사, 키워드, 위치, 픽셀 데이터 등 세분화된 타겟팅을 설정하여 그룹핑 작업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비즈보드 배너는 총 4가지 유형의 배너가 있고 다양한 형태로 변형하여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배너 광고의 경우 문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킹할 수 있는 소재 문구를 제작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카카오 모먼트의 경우 일반 네트워크 배너 광고에 비해서 심사 기준이 좀 까다롭기 때문에 이에 유의해서 소재를 제작해야 합니다. 소재 검수 후에도 일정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잦은 반려는 업무의 효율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우선 사용자들의 가독성을 해치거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경우 카카오 광고의 신뢰를 깰 수 있는 소재들은 반려가 되는데요. 폰트나 폰트 사이즈, 자간을 임의로 변경하는 경우, 카피 문구의 최소 길이를 지키지 않는 경우 반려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카피 문구와 이미지가 겹쳐서는 안되며 메인 카피와 서브 카피에 동일 문구를 기재하거나 중복된 단어를 사용하는 것도 역시 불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지정되어 있는 정렬을 변경하는 경우 혹은 특수 문자를 사용하는 것도 사용 불가능한 소재입니다. 카카오톡 서비스가 메신저를 기반으로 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톡 알림, 프로필 아이콘과 같이 메신저 서비스를 연상시켜 카카오톡 서비스에 혼동을 주는 텍스트나 이미지는 사용 불가합니다. 이렇게 해서 카카오 비즈보드 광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AMPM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2팀 김채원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